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라파입니다. 앞서서 이 편 시작할게요. 와!
와!
자, 나는 글로우로 하겠다.
<laughs>
글로우 D급 쓰고 나 다 D급으로 해줄게. 너, 너, 야, 그 너희도 D급 들어.
난,
아, 근데 저, 저 그,
나 D급 없어.
D급 없어?
응. 아,
근접무기
쓰레기 같,
D급?
있잖아요.
쓰레기 같은 놈.
저 근접무기 슈벨, 거의 슈벨이, 그 D급밖에 없어요.
아, D급 잠깐만요. 저 D급으로 할게요.
니마저 아, 방금 하는 거 욕 같아요.
저기요, 클로퍼님, 저 D급으로 할게요.
슈벨, 아, 슈벨, 아, 슈벨, 슈벨, 슈벨.
네?
저 D급으로 할게요.
아, 아, 그 두고 싶은 거 들어 그냥.
샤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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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벨,
아, 조용히 해.
자, 친구.
샤벨.
자, 같이 합시다.
자, 들어갑니다. 들어오세요. 지금부터 들어왔어요.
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뭐 할까? 어떤 맵 할까? 이 맵 하자.
어, 다 A급이네?
나 이 맵 하기, 하기 싫,
그냥 해.
아, 나 이름 하기 싫은데, 아.
아, 이 맵 짜증나요.
어, 되게 어려워요.
해! 나 A급 들고 갈게, 안 들고 갈게.
A급 들고 왔대.
좋았어. 나 글록 D급으로 간다. 내가 글록은 잘 알지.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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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명씩 죽여주마.
아, 백크님, 뒤에 도면 안 돼요. <laughs> 도망가요.
그, 그래, 너야.
아니, 도망가.
페크야!
어우, 백크.
뭐하니?
빠빠빠빠, 안 돼!
글록 데스!
어? 기모띠? 어? 기모띠?
기모티 같은
김어띠.
기모띠?
똥소리 하네.
기모띠?
아, 김어띠! 야, 기분 좋아? 기분 좋아.
<laughs> 앙.
야, 죽었는데 왜 기분이 좋아?
기모띠, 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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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디.
음, 케이투가 쟤는 조, 빨라서 좋네요.
오, 씨.
어, 야, 진짜 에카드 무조건 빨랐죠, 진짜.
<laughs> 아, 기모띠.
맞아, 저 무족발이야.
기모띠.
야, 기모티 하지 마. 너무 씨.
저희요, 페코님, 앞으로 가세요. 저 뒤로 갈게요.
아, 가지 마! 가지 마!
<laughs>
제발 가지 마!
알았어요.
그냥 여기서 저격해.
알았어요.
어?
어? 저 수업 종료하셨습니까?
튕겼어요.
수고.
어? 저 어떻게 해요?
아카님 잘하세요.
안 돼!
아!
예.
아!
어! 이상한 하나 들어왔어!
어?
야, 이거 좋아. 야, 잠깐만.
<laughs> 이겁자님, 건니치와.
나가세요. 나가세요. 방송 중.
아, 키모띠야, 키모띠, 키모띠, 키모띠.
방송 중. 아씨!
누가 죽였어?
어? 어?
그 사람이.
어, <laughs> 새로 나온 사람.
나가.
어, 공댕이 보여, 공댕이. 어, 공댕이. 다 죽여버릴 거야.
방송 중! 나가라고!
짜증내지 맙시다.
나가! 안 나가!
아, 네, 나갈게요.
너 말고.
들어왔습니다.
아니요.
우와, 이게 뭐냐?
이거!
잔인한 여자라.
뭐냐고.
오, 나 관전 모드 됐다.
<laughs>
나 관전 모드 됐어. 죽여라, 죽여라! 예, 죽여, 죽여, 죽여! 김태섭 죽여! 예! 어.
크라펀데요.
<laughs> 크라퍼니 죽였다.
나가. 나, 아니, 안 나가!
아, 김어디.
크라퍼, 크라퍼. 나가! 방송 중!
크라퍼가 나가래요. 크라퍼 나가래요. 크라퍼 나가래요. 김어디네.
독일놈! 독일놈.
맞아, 독일. 자, 김태섭.
독일놈.
자, 김태섭 크라퍼님 죽이러 갑시다. 뻥입니다.
저 죽였어.
아, 대가리.
아, 진짜 나갈래. 나 안 해, 니랑.
아, 저, 저 나갈게요. 됐어요. 저 나갔어요.
나가.
일 분 있다 기다려야 돼요.
어, 나가. 안, 나가.
같이야.
아우, 말을 씹어가지고.
아,
아우, 진짜.
혼자 하시라 그래요. 그럼 감전 모드 했어.
혼자 하고, 혼자 지랄하라고 해.
감전 모드 했어요?
혼자, 혼자 지랄하라고 해. 자, 방송 제가 못 찍게요. 자, 여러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페코페코님.
자, 난, 난 제일 좋은, 야!
와!
나는 제일 좋은 무기 들었다.
저기요, 페코페코님, 여기 어려워요. 여기 구멍, 여기 구멍 뚫려서 저.
여기 재밌는데? 저 여기 잘해요.
기모띠!
아.
유성룡 기모띠!
에. 페코페코님 어딨어요?
그 새끼 나와.
어, 여기 있다. 어, 뭐야.
어디?
아씨 같은 새끼.
아, 욕하지 마. 욕 더럽게 못하면서 멋진 척을.
아, 뒤에. 아, 뒤에.
어, 페- <laughs> 야, 페이커 완전 보호색 쩐다. <laughs> 야, 보호색 쩔어. 어, 좆됨.
이게.
어디 가셨어요?
응, 보호색 새끼 죽인다.
오, 오, 진짜.
허이, 헛.
보호색 새끼. 응, 나한테 안 돼. 어, 저렇다 짜증나. 일로와. 일로와.
땅, 땅.
헛.
아, 진짜.
일로와. 연발 샷건, 연발 샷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아, 연말 샷건 갖고 올걸.
연발 샷건도 없잖아. 연발 샷건 그, 이런, 이 모양이야, 이 모양.
빨간색 있어요, 빨간색.
빨간색?
네.
오.
일로와, 치킨보이. 나 안 봐줘, 나 안 봐줘, 나 안 봐줘, 나 안 봐줘.
<laughs> 저 죽였어요, 제가. 제가 죽였어요.
아, 닥쳐! 나 안 봐줘. 안 봐줘.
근데 제가 그렇게 보호색이 좋았나요?
응. 상자 옆에 있으니까.
페코페코님 어딨어요? 저 무서워요. 아,
이상했지.
페코 어딨어? 페코 어딨어, 임마.
야동 보냐, 막 기모띠 기모띠 거려.
어, 저기다.
뒤,
뭐야? 야, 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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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음, 쫄았죠? 닥치고요. <laughs> 뒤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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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 뒤졌어! 안 뒤졌어! 안 뒤졌어! 아! 야, 진짜 얘가, 얘가, 얘가 싸가지고.
안 뒤졌어.
안 뒤졌어!
안 뒤졌어.
안 뒤졌어!
야! 아까, 아까 내가 써가지고 너가 죽인구나.
와, 안 뒤졌어.
야, 방금, 아, 재난전.
와, 안, 안 뒤졌어요, 님들.
자, 여러분 방금 봤습니까? 뒤에서 주워먹기 한 다음에.
오, 님들. 오.
아까, 아까 너무 주먹 잘해요.
이, 진짜.
와, 잠깐만!
<laughs> 제가 쌌어요.
아, 보호색이 진짜 뒤져, 보호색 진짜 죽여버려.
아.
보호색 죽여버릴 거야, 씨.
아, 보색. <laughs> 카멜레온, 카멜레온.
오케이.
너 들었죠?
뭐가?
크로포님 들었죠?
들었어요.
<laughs> 야, A급 대 C급이다, 덤벼.
들었죠, 들었죠. 아!
조용히 하라고!
이 비제이 키아버니 지금 더블 샷 날렸어요, 저한테.
아, 조용히.
<laughs> 저한테 A급 더블 샷 날렸어요.
간다! A급이 얼마나 명중률이 쓰레기인지 보여주겠다!
겁나 잘하네.
쓰레기다.
죽였는데요, 제가? 제가 죽였어요.
<laughs>
애들, 애들이 나 지금 봐주니까 막 흥분한다.
점프, 점프.
야, 저기 시체 있다.
어디야?
아, 죽여버리고 싶다.
잠깐만. 나 이거 키 배치 좀.
아, 시체 이미 죽었구나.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어디 있어요?
아카님 나오셨습니까?
어, 됐다, 됐다, 됐다.
자, 야, 키 배치한다고.
아,
어, 가서, 가서, 가서.
저 개새끼가.
크라퍼님, 크라퍼님, 죽어주죠.
<laughs>
간다! 자폭!
으아!
너도 뒤져, 이 새끼야!
아, 졌다! 로스트.
<laughs> 삐 졸라 이거.
아, 아.
하지만 제가 더 적게 죽었고 제가 더 많이 쐈어요.
어! 삼백 원 줬어요, 삼백 원.
어, 나이스 삼백이십 원.
아, 삼백 원!
어, 저 방장됐어요.
나가.
알았어요. 친구.
자, 무기 좀 팔게요.
저도 무기 좀 팔게요.
색깔 없는 건 다 팔아야겠다.
아, 저 그 빨간색 있는데 엄청 빨, 그 주무기에서.
판매.
없잖아.
이거.
아, 이거 말고 연말 샷건.
연마 샷건?
<laughs>
없다.
<laughs> 없다.
없어서 왜 이따 해. 아, 이거.
어머나, 잘못 말했네. 어, 나 에이케이엠 지금 얘가 쓰고 있는 거 뒤로 있어, 많이.
아, 샷건 한 개 팔까요?
이거, 이거 연속으로 쓸 수 있습니까?
몰라.
아우, 갑시다.
이거는요? 이거 좋은 건가요?
몰라, 니가 알아서 해.
무력, 아, 삼십오 엄청 안 좋다.
자, 갑시다. 아, 저기요. 저 배고파요. 뻥이에요. 갑시다.
어, 왜 이렇게 잘 쳐요?
아, 야, 뻥, 야, 뻥 별로 안 쏠 것 같은데?
저는 되게 배고파요.
뻥이 너무 노잼인데?
저는 되게 배고파요.
아, 나 이제 나 C급 이제 한 개만 말레시키면
아, 뻥이라니까 뻥튀기 먹고 싶다.
아, 여기 있어요.
뻥튀김 있는데?
이 뻥튀기 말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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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조, 그, 동그랗게 생긴 뻥튀기.
<laughs> 그거 저희 할머니 원샷해요. 그냥, 그냥, 그냥 입에 탁탁탁 털어넣어가지고 아야, 씹어 먹으세요. 우리 할머니 그거 겁나 좋아해요.
아니, 그가 입보다 큰데 어떻게 먹을 수 있어요?
아, 그냥 먹어요. 이게 만약 그거죠? 봐봐요. 그거? 아, 그거 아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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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들어와!
아무나 먹어요.
닥치고 들어와!
아, 여기, 아, 나 여기다.
아, 그걸 줘야 치죠.
오케이, 여기다. 어, 어, 아니야, 나 여기 되게 싫어하는데. 무서운데.
자, 나 B급이랑, 야, 너, 나 연말 샷건 C급 레벨 만렙이다.
자, 나 여기 엄청 좋아해.
코피코니.
야, 에카, 너 저기, 아카 저기 가 있어.
에카를 헷갈려.
아카, 죽여.
오케이.
너 뭐야? 꺼져.
<laughs> 아.
아, 아, 나 그래도, 나 그래도.
아, 진짜 웃지 말라고 죽으면.
누, 누가 죽었어?
제가 죽였어요.
제가 그거, 그거 했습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먼저 싸, 쏘고.
감사합니다, 페코페코님.
아카야. 이진다.
이거 죽일 거니까. 아까 새끼 죽인다, 이제. 일로와.
아카 죽인다면서요!
너,
아카 죽인다면서!
아카 죽어라, 아카 죽어라, 아카 죽어라, 아카 죽어라, 아카 죽어라.
뒤져! <laughs>
내가 왜 뒤져?
아, 죽었다.
아, 근데 진짜 사기야, 너무. 그, 에이케이, 에이케이엠이 좋아.
아, 뒤진다.
뒤진다면 좀 그만하세요.
아카야. 아카야. 씨발. <laughs>
일로 와, 이 새끼야! 아, 사기라고, 진짜!
죽였다. <laughs> 죽였다. 어디?
아, 나 안 봐줘. 아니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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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술탄 쓸 거야.
어, 망했다. 나 뒤져야.
나 술탄 쓸 거야. 아, 술탄 기간 다 졌네. 슈발. 오 분이 벌써 이만큼 지났나?
저도 오 분이에요.
나와, 나와! 나와, 이 새끼야. 야, 숨지 말고 나와, 이제.
아, 싫은데요?
누구 먼저 죽여줄까?
아, 페코페코요.
여기서 페코페코 먼저 죽여줄게.
<laughs> 그 전 일 대
야, 페코, 야, 페코도 나 죽이지 마.
아, 씨 같은.
됐어, 이제 너. 몰라.
저 지금 삼 점 땄어요. 아, 삼 점 제가. 아, 겁...
어쩌라고 지금 다 봐준 건데.
<laughs> 겁나 힘들.
응, 뒤지고.
아.
대장전. 자, 중기관 대장전. 킥. 에코 새끼.
저 충전 좀 할래요. 충전 너무 없어요. 아까님?
나이스, B급, B급 클래스.
저요? 안 돼요. 저도 충전 없어요. 저 몇, 저 몇 프로인데요? 몇 프로인데요?
그거 얼마 없다니까요, 저.
저인데요.
뒤지고, 뒤지고.
아, 씨.
저도 좀, 좀 많이 사용했잖아요.
잠깐 멈추세요. 잠깐만. 공격하지 말아봐.
공격 안 해. 나 취소해서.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 불편하잖아.
어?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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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지?
<laughs> 애들이 이거 있는 거 몰라요.
어, 뒤 빨간색이 있는 것 같은데요?
안 돼. 내 기지가 안 되니!
어?
어?
<laughs> 총알.
무서워.
어? 어, 누구, 누구, 누구. 아, 페코페코였어요? 겁나 깜짝 놀랐네. 저기 있는 것 같아요. 저기, 저기, 저기. 제가 지금 쓰는 곳 있죠? 저기 있는 것 같아요.
지랄 하지 마!
아, 아,
깜놀했지.
<laughs>
보상 뭐 받았어요?
저요 삼백 원이요.
저도 삼백 원.
저 에이케이엠.
저 지금 삼
우와! 봐봐. 맥, 아, D급 쓰레기.
D.
아니, 그 쓰레기?
자, 좋았어.
아.
자, 여러분, 다음 편에 뵙도록 해줘. 뿅.